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한국 춘란 엽예품 전국대회 수상한 난초들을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에 태양, 태양이 받았네요. 많은 훌륭한 작품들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수상한 난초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즐감하시라고 올려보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일 오늘부터 오일까지 서울 양재동 에이티 전시홀에서 한국 춘란 엽예품 전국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가까이 사신 분들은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춘란 엽예품 전국 전시회.